안녕하십니까. 서울대학병원 내과 허대석입니다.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상대적으로 흔한 엔케이티 세포 림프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엔케이티 세포 림프종은 우리나라에서 다른 나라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흔합니다. 그래서 흔히 엔케이티 비강 림프종이라고 번역하기도 합니다. 예, 왜 엔케이티라는 말을 쓰느냐? 그 임파선암이 출발한 림프구의 종류가 엔케이 림프구나 T 림프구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엔케이티 세포 림프종이라고 합니다. 가장 흔한 종류인 B림프구에서 출발한 악성림프종, 임파선암하고는 대단히 다른 특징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별도로 분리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예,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그 악성림프종, 특히 비호치킨 림프종의 분포를 보면 제일 흔한 거는 미만거대성 B림프종입니다. 그러니까 여전히 가장 흔한 종류는 B림프구에서 출발한 종류들입니다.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이런 엔케이라든지 T세포에서 발생한 림프종들이 우리나라에 흔하기 때문에 이 세포종에 대해서는 어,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. 또 특수성이 이, 이 환자처럼 코 속에서 대부분 발생합니다. 예, 코 속에서 발생해서 이게 눈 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아래쪽, 어, 입천장 쪽으로 어, 진행해서 여러 가지 특이한 증세를 나타냅니다. 뭐 대단히 다양합니다. 예, 코에만 조그마한 종양으로 오는 환자가 있는가 하면 코뿐만 아니라 주변을 이렇게 침범해서 여러 가지 증세를 일으키는 환자도 있고, 어떤 환자는 심한 경우 그 입천장 쪽으로, 구개 쪽으로 내려온 종양이, 예, 여기 보시면 입천장을 뚫고 병이 진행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 환자분은 이십 대 그 대학생이었는데, 예, 입속에 처음에는 조그만 구멍이 나서 병을, 어, 검사를 해서 했는데 점점 점점 진행돼서 입천장이 뚫어진 상태가 악화되더니 나중에는 거의, 어, 두 개, 머리 쪽 바닥까지 침범하는, 어, 상황이 이르러서 결국 사망을 했습니다. 전신적 세로는 열이, 에, 잘 나고 체중 감소가 있거나 밤에 식은땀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 열이 나는데, 에, 그 원인을 찾지 못하는 불명열의 경우 이와 같은 악성 림프종이 원인인 경우가 드물지 않게 있습니다. 병이 아주 진행하면 피부를 침범하기도 합니다.
이 환자분은 코 속에 원래 병이 있었는데 나중에 진행이 돼서 보시다시피 피부에 이렇게 병이, 또 이분은 피부에 온 전신에 암이 침범해 있는 것을 반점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. 확진은, 진단은 조직검사여야 합니다. 조직검사는 뭐 특이적으로 여러 가지 소견을 보이는데 특히 할 사항은 EBV, 앱스타인바 바이러스라는 바이러스가 이 종양에는 거의 백 퍼센트 어, 그 원인에도 관여하고 조직검사에 특이적으로 나타나서 확진의 근거가 됩니다. 치료는 항암제가 제일 중요합니다. 항암제로 대부분 승부를 하게 되고, 일부 환자에서 코 속에 특히 암이 발생한 경우, 어, 치료 효과를 높기 위해서 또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코 부분은, 어, 방사선이 추천됩니다. 수술은 역할이 없습니다. 엠알아이로 보시면 이 코 속에 이런 혹이 있었는데 치료 후에, 항암제 치료 후에, 어, 다 소멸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장기적인 부작용 중에 하나는 이 환자분들 중에 일부에서, 에, 암은 다 나았는데 암이 있었던 부위에, 에, 흉터가, 구멍이 난 게 맥히지 않고 이렇게 평생 지속이 됩니다. 이 환자분은 미관상 좋지 않아서 결국, 에, 성형수술까지 하게 된 그런 상황입니다. 마지막으로 예후, 치료 성적은 어떻는가? 예, 처음에 항암제 치료하면 대부분 일단 좋아집니다. 그러나 이제 곧 재발하는 환자들이 많아서 장기적인 예후는 다른 암종, 다른 임파선 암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불리한 점이 있습니다. 이, 요 커브 중에, 예, 위에 있는 게 코에를 침범한 이 엔케이티셀 림프종인데 장기 생존한 환자는 전체 환자의 한 삼, 사십 퍼센트에 불과하고 코 이외의 부위를 침범한 아래쪽 커브에서 보시면 이 환자들은, 어, 예후가 훨씬 나쁩니다. 그래서 과거에 비해서 치료 성적이 좋아진 건 사실인데 상대적으로 다른 림프종에 비해서는 예후가 나쁜 편에 속합니다.